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건축학과 유현준 교수라고 합니다. 되게 오시는 분들도 다르고 제가 말하는 내용도 사람들마다 다 다를 텐데 그걸 또 음악적으로 해석해서 앞뒤로 공연까지 넣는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공간도 있고 스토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공간도 있을 텐데 그게 하나로 어우러지는 되게 기대가 되는 행사인 것 같습니다. 당신의 별자리는 무엇인가요? 라는 주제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별자리는 딴 게 아니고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반짝반짝하는 좋은 기억들, 그리고 모든 기억들은 항상 공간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시간을 보내는 공간에 의해서 기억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의 아름다운 기억들을 회상을 하면 항상 공간하고 연결되어 있잖아요. 저에게 있어서 중요하다고 기억되는 공간들은 한 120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몇십 개를 뽑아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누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게 저의 별자리다 얘기를 하면은 들으시는 분들마다 다 각자의 다른 별자리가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장소와 추억들이 있을 테니까 그것들을 다 만드는 게 내 별자리가 돼서 내 인생에 나만의 가치를 만드는 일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인생을 몇십 년을 살더라도 다 대부분 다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를 보면은 거의 행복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결과가 그렇게 좋았던 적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 몇 안 되는 좋은 추억들, 기억들, 감정들을 사실은 소중하게 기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들이 우리 인생에서 빛나는 별인 거죠. 그래서 다 이 강연을 들으시는 분들은 돌아가셔가지고는 본인만의 별자리를 다 만드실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